And I ding dong, a lang a lang a lang, boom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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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보현씨, 안녕하세요.
Take you up in
축하드려요.
Tell me I'm the only one that you love. Life could be a dream, sweetheart. Life could be a dream. And I ding dong, plans would come true. And I ding dong, my whole life loving you. Life could be a dream, sweetheart.
Yeah.
And I ding dong, a lang a lang a lang, boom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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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Uh. Yeah.
And I ding dong, a lang a lang a lang, boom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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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Uh.
Oh, life and I ding dong, if I could take you up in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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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Tell me I'm the only one that you love. Life could be a dream, sweetheart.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나가서 어, 필요한 것 좀 사고 카페 가서 편집도 좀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이따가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 저는 가라야게동 주문했어요. 가라야게동 나왔어요.
You're the sun and I'm I want so badly to be with you, but you're so far away. If I could hear your thoughts, I wonder if I'd hear my own voice. Stars can only keep me company for so long. Someone please explain. I just don't understand. How lovely do you have
여러분, 저는 알씨를 다 풀었고 요 어플에다가 이제 채점을 하고 나서 입력할 거예요.
Would it really kill You if we kiss? Does it really hurt you to love? I was fine before I met. Now I'm a wreck.
여러분, 저희는 자두를 먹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운동 그냥 안 하려고요. 응? 정말 전기가 없이는
에어컨도 안 켜져, 심지어.
기숙사 행정실에서 알려드립니다. 이천십팔 학년도 전기설비 안전점검으로 인해 칠월 삼십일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열한 시까지 이하우스와 한우리집 전체 동에서 정전이 시행됩니다.
아, 드디어. 여러분, 드디어 라면 대신 밥을 먹겠습니다. 넷플릭스 보면서 먹으려고 해요. 여러분, 저는 오늘 사촌 언니 만나기로 해가지고 지금 나가서 도서관에서 편집 좀 하다가, 어, 시간 맞춰서 나가려고요. 오늘 엄청 덥다고 해서 좀 긴장돼요, 나가는 거.
If I could take you up in boom, boom, oh, boom, boom. Tell me I'm the only one that you love. Life could be a dream, sweethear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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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fe could be a dream. Plans would come true.
여러분, 저는 약속 갔다가 들어왔고 방금 편집 다 해서 이렇게 렌더링을 해놓고 이제 택배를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오늘도 엄청 더운 것 같아요. 저는 불닭볶음면 먹고 공부 좀 하려고요. 여러분, 제 주변 사람들이 왜 이렇게 불닭 까르보만 많이 먹냐고 욕했는데 오늘까지만 먹으려고요.
You're the sun and I'm the moon. I want so badly to be with you, but you're so far away. If I could hear your thoughts, I wonder if I'd hear my own voice.
운동하러 왔어요.
Stars
저는 주로 스피드 한 육 점 칠 정도로 해서 하는 편입니다. 카메라 끄고 운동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 저는 오늘 그냥 집에서 좀 이것저것 하고 쉬다가 지금 익선동 갑니다. 안녕. 여러분, 저 엄청 더웠는데 우여곡절 끝에 잘 왔어요.
어차피 우린 자율 출퇴근이기도 하고 어차피 내 근무 시간으로는 하루 일찍 어, 목요일 다섯 시 해봤자 어차피 두 시간 일찍 퇴근하는 거잖아. 근데 어차피 다른 날들에 두 시간 훨씬 넘게 야근하니까 일 학년 때는 토론 동아리가 목요일이어가지고 목요일 무조건 비우고 그 다음에 토론 동아리 안 할 때에도 그냥 목요일은 좀 비워놨고.
나는 뭔가 오빠 엄청 열심히 이것저것 막 하는데 나 요즘 너무 나태한 것 같은 거야.
아, 진짜? 다행이네. 저번에 상현이가 좀 과한 소리를 해서 은지가 아 싫어하면 어떡하지?
맞아.
중국 어떡하지? 이렇게 했는데
저희는 틈이라는 곳에 가고 있어요.
핸드폰 많이 보면 그런 거.
뭐가 좋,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게, 어디로 갈까? 여러분, 저희는 빵 먹으러 서울커피 왔어요. 네, 눌렀습니다.
들어갓?
엥? 아, 약간 팥이 부실해 보이네요.
아닙니다. 이렇게 새어나오는 거 보세요.
아, 그렇군요.
How lonely do you have to be for someone to fall in love with you? Would it really kill you if we kissed? Does it really
그때는 이제 소, 시민의 소리를 손님들한테 듣는다 해가지고 제가 신일 교수하고 이제 있으면서 이제 표창을 아저 인터뷰를 한 십 분 동안.
와,
그때는 이제 짜여진
대본?
대본을 갖고 이렇게 이제 하는 거니까 이거는 즉흥적이에요.
네.
제가 동사무소에 나왔는데 제이티비씨 기자가 바로 들이대고.
아. 어, 저 유, 되게 유명한 아나운서인데.
예.
네.
<clears throat>
이거는 에그 베네딕트. 그리고 이건 프렌치 토스트. 짜란.
아예 거기 먼저 들어갔다가 가도 괜찮게.
어, 나도, 오, 나도 그렇게 생각해.
비밀.
시크릿. 근데 와보니까 몽키숄더 옆인 거야.
어, 진짜.
아니, 애들 말고. 그 전에 앉아있던 여자분 두 명.
어,
뭔가 불편한데 말하기 좀 그래가지고 그냥 가신 것 같아. 그래서 뭔가 지, 죄송스러워.
어려워, 참.
음, 맛있다. 음, 맛있다. 먹어볼게. 음.
아이스크림?
음, 맛있어. 이러더라.
뭐 안 돼, 애들?
진숙이가 자기 놀 거라는데? 걘 이제 토플 막 끝나가지고. 그리고 진숙이 또 휴학한대.
아, 진짜?
어.
왜? 그러니까 요즘에 우버 있어가지고 캘리포니아도 다닐만 하겠다. 역할처럼.
거기서 이동건이 그러는 거야. 맛있어. 역시 더운 날에 시원한 게.
제주도 갔을 때 그 술박물관 갔거든?
술 박물관?
어, 아빠 거래처라 가지고. 근데 그분이 아 거기 박물관에 이것도 전시되어 있는 걸 보고 어 되게 열심히 업데이트 하시는구나 생각했어.
어. 그냥 자기 영업수당이 다 영업수당인 거야.
우리나라? 오빠 미국인이잖아.
맞지. 난 미국 음악이 좋아.
와, 사대주의자네.
아니지. 국수주의자지.
이 청음해 볼 거예요. 지금 직원분이 가르쳐주고 가셨습니다.
레버를 올리고
올리고
다른 트랙으로.
들어봅시다.
어, 일 등만 그룹. 일 등만 다 모은 거야.
일 등 할 만하다. 일 등 할 만하다. 조심조심.
이렇게?
응. 그리고 거기에
Are you sure?
예.
어디가 쓰리고 포인트 부분이야? 헤이 주드르.
응. 두 번째 판입니다. <laughs> 나대지 마세요.
근데 그것도 엄마가 약간 나를 되게 걱정하니까 그거에서 약간 좀 벗어나고 싶은 것도 있는 것 같아. 어쩐지 사진이랑 너무 다르더라.
맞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구독자분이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제가 처음에는 안 받겠다고 하다가 이 언니, 언니분이신데 되게 별거 아니시라고 해가지고 받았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텀블러랑, 이게 텀블러고요. 이렇게 책 두 권, 태도에 관하여랑 랩걸이랑 태도에 관하여 이렇게 두 개랑 펜을 보내주셨어요. 이거 펜이겠죠? 아, 진짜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요렇게 어, 책이랑 텀블러랑 펜이랑 편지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저 방금 이 편지를 읽었는데 진짜 울컥했어요. 그리고 이 편지지를 어, 언니가 되게 댓글을 열심히 읽었는지 제가 나중에 스타트업 하고 싶다는 댓글을 보셨나 봐요. 그래서 나중에 유니콘 기업 되라고 이 편지지를 고르셨대요. 진짜 너무너무 감동입니다. 진짜 감사해요. 여러분, 저는 오늘 고등학교 친구들 이제 만나서 밥 먹고, 어, 제 친구가 지금 전시를 해가지고 그 전시회도 가고 저녁에는 영화도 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밖에 있을 것 같은데 선크림을 몸에 안 발라가지고 지금 챙기고 나가려고요. 그러면 이제 나가서 이따 다시 카메라 켤게요. 안녕.
여기 지금 일 호선 거꾸로 가는 것도 서 있어. 서울.
나 근데 못 찍겠어. 예뻐.
야, 너는 그냥 내가 보내줄게.
나 올려야 된단 말이야.
아니 근데 김정은이 너 만난다고 하니까 개 좋아하면서 야 걔가 바로
나중에. 아무튼 근데 그 새끼 지금 존나 연락. 진짜?
별로 그냥 그냥 그냥
그건 그리고
싸워라! 싸워라!
야 진짜 고유민한테 보여주면 안 됐다고. 고유민이 제일 위험해.
야, 근데 내가 소름이 돋았던 게 어제 이하정 인스타를 봤거든? 그 매콤 짭짤 오독 바사고독 짭짤 <laughs> 얼큰.
아, 대한 닭발이라고 있네.
아, 맛없다.
맛이 없다고? 아, 지랄하지 마, 진짜. 나 평생 그렇게 통통한 닭발을 먹어본 적이 없어. 다 개통통해.
뭐?
야, 야 내가 골랐지.
너네가 안 고른 거, 아이, 잘했다.
야 내가 골랐지.
욕먹을 줄 알아, 사실.
아, 야, 뭐야. 짜증나. 나 보기 싫어.
야 가야 돼. 왜냐면 나 이제 돌아가면 그 사람들이랑 마주쳐야 된단 말이야.
야, 너 몇 학년? 나 사 학년. 이제 사일? 사이? 사이. 너 휴학 한 번도 안 해?
얘 휴학 안 했을걸?
어, 나 졸라 스트레스에 좀.
야, 나도 휴학 안 했어.
야, 김진숙도 휴학한대.
아, 스트레스,
진짜?
어.
스트레스.
야, 밀크티 좀 맛있는 거 닮아. 먹어볼래?
음.
끝난. 그 이야기 끝난. 아, 뭐야. 아,
아니, 그, 그럼 시즌 투 내용 말해도 돼?
알아, 알아. <laughs>
여기서, 여기서 말한 거 그 시즌 투 내용 말해도 돼?
나한테?
응.
아, 말해. 상관없어.
그,
오늘 뭔가
여러분, 저희는 별이를 보내고 지금 밥을 먹자는 정은이를 위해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응. 시랑 케이크.
저희는 결국에 그냥 서브웨이 왔어요.
야, 네가 실천, 야, 이- 야, 이거 커- 카페 네가 산 거지?
응.
그럼 일단은
보조책을 의미를 알고 보여줘야 돼. 그래야지 애들이 잘.
딸 별이가 남은 실천 이거 보내고
아, 내가 공부하는 건 아니고, 그 나 지금 하는 게 약간 소셜 마케팅? 막 빅데이터를 이용한 소셜 마케팅 막 이런 건데.
약간 그로스 해킹 이런 거?
최대한
어, 여름방학에 남은 한 달 있으니까 뭔가 알차게 살고 싶은데 뭐 할까 하다가 아, 파이썬을 공부할까. 근데 원래 하다가 말았거든. 그냥 엄청 많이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막 그냥 조금 장고로 조금 하다가 말았는데 이번 여름에 남은 시간 동안 그거를 공부할까 이렇게 생각 중이야.
이거는
넌 왜 배우는 거야? 나중에 개발자 되려고? 아니면 그냥 알아두면 좋으니까?
코딩 해, 하는, 해야 뭐 인턴 뭐 하는 거 있고, 나 솔직히 해외 가고 싶어가지고 해외 인턴 찾아봤거든? 근데 그거 코딩 뭐 알아야, 알아야 그게 지원이 된대. 코딩이랑 그 토익이랑 막 이런 거 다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휴학하고 토익 하려고.
좀 세. 내가 연봉 좀 우연히 취향을 모르.
저희는 지금 보연이한테 줄 선물을 고르고 있어요.
뭔가 백화점 냄새가.
내 이름 쓸까?
야, 이거 뭐 담고 가야 되지 않아?
누가 이렇게?
아니, 아니, 쇼핑백 같은 데 안에 넣어야 되지 않아?
아.
보연 씨, 안녕하세요. 축하드려요.
Sun,
고마워. <laughs> 여러분, 제 친구가 만든 전시랍니다.
아, 대박.
야, 이것도 난 좋았다.
I could hear your thoughts.
한번 들어. 어, 난 들려.
나 들리는데? 따로 들려? 약간 성폭행 이런 거 아니야?
일방통행. 나도. 어쩔 수 없다.
끝에 있는 거 솔드 아웃. 아, 맞다.
나
네.
있는
하는 느낌 있네.
이후에 등장하는 약간 전위적으로.
알지?
이렇게. 무지개 다양한 아, 성, 성소수자의 다양성을 나타낸다.
엘지비티? 어?
음, 어쩐지 아까 막 무지개 나오더라.
정은이랑 저는 미숫가루 시켰습니다. 야, 너네 뭐 시킬 거냐고.
이거 맛있으면은 미숫가루 먹고 <laughs> 이거 맛없으면은
딸기 쌈 미숫가루? 딸, 딸기 먹어 그러면.
먹어보자.
딸기 먹어. 야, 근데 이거 그,
진짜.
나 이런 거인 줄 몰랐는데.
치는 어, 어.
야, 이거 뭐?
야, 사진 찍어. 야, 이거 색깔 맛있어.
뭔가 커 보이는데? 그렇지 않아?
화질은 요만하답니다.
어, 나 아는데. 나 알아. 몰라. 근데 중딩 다, 같은 중학교야. 이수빈? 미수.
야, 완전 잘 어울린다.
아, 미수?
정미수? 정미수?
약간 운동화 같은 생겼다네?
그 시, 아, 제주중학교였나? 거기, 거기서. 근데 아무튼, 거기 회사는
진짜 각성했어, 지금.
음.
운동해.
야, 불닭 그만 먹어. 야, 햇반이라도 먹어.
야, 부- 맞아. 근데 불닭은 있네. 계속 먹으면 중독이 되고, 이- 안 먹으면은 아니 생각이 안 나.
야, 나 진짜 중독. 왜냐면 나, 왜냐면 나 진짜 지금 일주일에 한이 네 개는 먹어. 왜냐면 나 티몬 슈퍼마트에서 한 열 개 불렀거든.
아니, 차라리 있네.
나 진짜 맨날 맨날 먹게 된다니까.
그 막 배.
야, 나 배민 브이아이피다? 그래서 나 저, 나 이제까지 몰라.
야, 배민 어떻게 하면 브이아이피 돼? 그거 진짜 힘들던데.
월, 월 십 회 이상.
어? 월식 하면은 혜택이?
그거 하면은, 어, 완전 할인 많이 해줘. 그 삼십 퍼센트인가? 할인도 해주고, 최대, 그거 최, 최대가 삼십 퍼센트고,
완전 큰데?
아, 진짜 고마운.
삼십 퍼센트 할인.
시킬 때도 있고.
근데 난 전화로 시켜, 나.
어.
약간 작은데? 그럼 너 오면 내가 닭백숙 해줄게.
야, 얘 백숙도 할 줄 안대.
집에서 닭백숙을 해 먹는다고?
나 저거, 어, 아, 근데 그거 근데 솔직히 진짜 개 쉬워.
야, 나 진짜 갈래.
개 쉬워, 근데 진짜.
닭 손질된 거 사가지고.
너가 손질도 할 수 있어.
어?
아니,
여러분, 저희는 영화 보러 가기 전에 주유 별장에 왔습니다.
이거 해서 그런 거야.
열일했어?
<laughs> 해서 오 분 만에 말한 거.
아, 진짜?
어.
내 친구도 지금 코딩 배운대.
닭불고기랑
이거 상추야?
깻잎.
와, 진짜 맛있겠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한식이다. 야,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 만났어, 오늘.
음.
근데 진짜 하나도 안 어색하고. 걔가 진짜 원래 성격이 진짜 좋거든? 근데 진짜 그대로더라. 그대로더라. 하나도 안 변한 거야. 이번에 진짜 확실히 유저 좀 많이 늘면 좋겠다.
음. 내일부터 좀 할 것 같은데.
응.
너 얘, 얘가 생일날 와가지고 너.
Where
저기요, 오 분 거리라면서요.
영화 보러 왔어요.
걸어서 오 분 아니었어요?
신과 함께.
Now I'm a wreck.